안녕하세요, 그리다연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로크리에이트로 과일 그리기입니다. 사백에 오백 밀리미터의 세로형 캔버스를 만들어 줄게요. 스케치에 육 비 연필로 스케치를 그려주겠습니다. 대략적인 스케치를 그리고 위치를 조절해 줄게요. 스케치의 불투명도를 낮춰줄게요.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주고 가장 아래에 깔릴 진노란색을 선택해줄게요. 브러쉬는 육 비 연필 그대로 크기만 키워서 칠해줄게요. 브러쉬가 이렇게 두껍게 나오려면 브러쉬 속성에서 최대 크기를 최대로 키워주셔야 되고요. 슥슥슥 약간의 빈틈이 남도록 칠해줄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 해줄게요. 더 진한 노란색으로 덩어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테두리 부분을 굵고 얇게 변화를 주면서 칠해줍니다. 오늘 번짐 효과를 많이 사용할 건데요. 브러쉬 옆에 손가락 모양을 누르고 에어브러쉬에 소프트 에어브러쉬로 사용해 줄 거예요. 경계진 부분을 슥슥 풀어줄게요. 반사각 부분의 색은 연두색으로 칠해줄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 해줍니다. 노란색이 많이 섞인 연두색으로 칠해줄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번지도록 풀어줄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를 해줍니다. 가운데 가장 진한 주황색 부분을 칠해줄 거예요. 나중에 풀어줄 거니까 과감하게 칠해주세요. 역시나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번짐 효과를 넓게 칠해주면 색이 너무 뭉개져요. 끝부분만 자연스럽게 번지게 해줍니다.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 해줄게요. 조금 전 사용한 주황색보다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색을 더 쌓아줄게요.
이제 어두운 부분을 칠해줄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 해줍니다. 왼쪽 연두색 부분을 조금 남겨두고 칠해줄게요. 번짐 효과도 왼쪽 연두색 부분이 남아있도록 풀어줍니다. 이 사이에 중간색을 넣어줄게요. 레이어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를 해줍니다. 주황색과 올리브색 중간 부분에 칠해줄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에서 가장 밝은 하이라이트를 칠해줄 거예요. 흰색은 너무 튈 것 같아서 상아색 정도로 넣어줄게요. 이렇게 덩어리를 잡았는데 색 보정이 필요한 부분에 색조, 채도, 밝기로 조금씩 조절을 해줄게요. 이 부분 주황색의 채도는 살짝 올려주겠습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은 불투명도를 조금 낮춰줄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에서 파인 부분을 칠해줄게요. 아래 라인 부분을 빼고 풀어줄게요.
조금 더 진한 색을 선택해주고 방금 칠한 레이어를 알파 채널 잠금 클릭 후 그 레이어에 조금 더 어두운 부분을 칠해줄게요. 윗부분만 풀어주겠습니다. 레이어를 추가하고 과일 꼭지를 그려줄 거예요. 알파 채널 잠금을 클릭해주고 어두운 부분을 칠해줄게요. 나뭇가지처럼 결을 살려서 그려줄게요. 패인 부분을 조금 어둡게 조절을 해줄게요. 스케치는 이제 삭제해줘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윗부분에 하이라이트를 넣어줄 거예요. 레이어를 추가해서 그려줄게요. 같은 두께로 선처럼 긋지 말고 변화를 주면서 넣어주세요. 이것도 살짝 풀어줍니다. 패인 부분의 불투명도를 낮춰서 자연스럽게 해줄게요. 꼭지 밑부분은 패인 부분과 잘 맞도록 지워서 정리를 해줍니다. 제일 위에 레이어를 추가 후 과일 표면에 점박이를 넣어줄 거예요. 크고 작고 자연스럽게 점을 넣어줍니다. 오른쪽은 빛을 받는 부분이라 점색도 조금 밝게 넣어줄게요. 점을 다 그렸으면 곱하기로 바꾸고 불투명도를 낮춰주세요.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고 점 그렸던 레이어 바로 밑으로 옮길게요. 자유로운 선을 조금 넣어서 그림에 포인트를 줄 거예요. 이 부분을 원하지 않으시면 빼도 됩니다. 이 부분에 레이어를 추가하고 가운데 진한 부분을 조금 더 칠해줄게요. 레이어 추가할 때 그림 순서에 맞게끔 추가해야지 문제가 없어요. 아래 레이어부터 위로 하나하나씩 쌓아간다고 생각하면서 만들어주세요.
블랙이 조금 더 섞인 진한 주황색을 조금 더 칠해주겠습니다. 아까 칠한 부분보다 조금만 칠해주세요. 점이 아직 진한 것 같아서 불투명도를 조금 더 낮춰줄게요. 레이어를 하나로 합쳐줄 건데 알파 채널 잠금과 클리핑 마스크가 둘 다 되어 있는 레이어는 아래 레이어와 병합을 따로 해주고 나머지는 꼬집해서 한 번에 합쳐줄게요. 저런 경우에 한 번에 합치면 이상하게 합쳐질 때가 있더라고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그림자를 넣어줄 건데 에어브러쉬에 소프트 에어브러쉬로 그려줄게요. 가운데 부분에 선을 하나 더 추가해줄게요. 이렇게 아이패드로 과일 그리기가 끝났습니다. 번짐 효과로 크게 어렵지 않게 그릴 수가 있는데 차근차근 따라 그려도 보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